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함께 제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comparing부터 끝까지 읽어내서 그냥 제목 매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paring A with B 해서 A랑 B랑 비교를 하면서 자, 1940년대 과거의 오피스랑 현대 오피스의 그 공간이죠. 그거를 비교를 하니까 shows that that절을 보여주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것들은요, circle back around, 돌고 돈다라는 거죠. 자, essentially, 뭐 본질적으로는 다 같은 스타일을 주변 중심으로 들고 돌고 돌더라라는 거예요. 자, 뭐를 통해서? 1980년의 기간에서도요. 자, 1980년 기간에는요, 파티션이라던가 혹은 뭐 작은 공간이라고 하는 것이 그때 그 규범 이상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술과 색깔이라고 하는 것이 다를 수는 있지만 하지만 중요한 but 자리를 보니까 1940년대와 2000년대 사이에 그 계획이 다 똑같더래요. 자, right down to the pillar, 이런 기둥. 그러니까 중앙에서부터 내려오는 기둥까지 뭐 다 똑같더라라고 해서 사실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 오피스 디자인은 돌고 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요, 4번이 되겠고요. 오피스 디자인이 소재고, 자, 이것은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돌고 돌더라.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왜 open office plan이 그렇게 비용 효율적인가? 우리 비용 효율에 대한 내용도 아니고 open office place plan 얘기도 아닙니다. 자, 2번은 우리 레트로 스타일, 뭐 복고풍이죠. 이런 것이 오피스의 공간에 어떻게 통합이 되어지고 있느냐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자, 3번은 오피스가 나눠지는데 왜 파티션이 생산성을 줄여주는가? 파티션이 안 좋다 이런 내용도 아니고요. 자, 5번은 현대 오피스의 공간을 managing하는, 관리하는 팁들인데요. 우리는 옛날 것까지 보면서 과거까지 보면서 현재 돌고 도는 오피스 디자인으로 잡아주셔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